안녕하십니까. 경상남도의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첫 임시회가 지난 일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 총 구 일간 열렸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상임위원회에서 가결된 조례안 열아홉 건과 두 건의 대정부 건의안, 그리고 특별위원회 위원 선임 등 총 스물다섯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열정 가득했던 제사백이십 회 임시회 소식 지금 전해드립니다. 일월 칠일 열린 제사백이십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사백이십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 의견이 상정돼 가결됐고, 박주원, 김재웅, 정기풍, 김태규, 박남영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지역 현안 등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박주원 의원은 다양한 지역 축제가 증가해 축제의 질적 저하가 우려되므로 축제의 경쟁력과 가치를 높이기 위한 축제 통합 운영에 관해 발언했으며, 농해양수산위원회 김재웅 의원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공부에만 매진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역할이라며 경상남도 교육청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통학 차량 운영을 촉구했습니다. 농해양수산위원회 정기풍 의원은 공동주택관리감사의 권한이 경남도와 시군 모두에 부여돼 있어 중복감사에 따른 행정력 낭비를 막고 감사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경남도와 시군 간의 명확한 역할 분담을 촉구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 김태규 의원은 최근 여수가 최초의 삼 도 수군 통제영이라 주장한 역사적 진실 왜곡 행위를 강력하게 규탄하고 경남도와 국가유산청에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교육위원회 박남영 의원은 지역 소멸 위기와 폐교 위기를 극복하고 생활인구를 유치해 지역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경남의 특성을 살리면서 농어촌 유학을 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의 일반화, 보편화를 제안했습니다. 일월 십오일에 개의된 제사백이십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진행된 오 분 자유발언에서는 총 여덟 명의 의원이 발언했으며, 경제환경위원회 진상락 의원이 현재 매우 심각한 경남의 출산율에 대한 우려와 함께 경상남도의 출산가구 주거지원 특화 사업이 없다는 것에 매우 안타까워하며 출산가구 주택구입 대출이자 지원사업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신종철 의원은 최근 이상기후가 일상화되면서 양봉산업의 원천인 밀원수가 점차 줄어 꿀벌의 생태계가 위협받는 상황을 설명하며 경남도의 양봉산업 발전을 위한 밀원수 식재 확대를 촉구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 임철규 의원은 사천시의 교육 인프라 부족 문제를 지적하며 체험과 교육이 같이 진행될 수 있는 우주항공 교육센터 건립을 통해 미래형 인재 양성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적극 행정을 경남도와 경남교육청에 요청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유계현 의원은 지난 부울경 메가시티 추진 정책이 좌초됐던 것을 반면교사 삼아 경남 부산 행정통합은 도민 중심의 확고한 원칙과 기준으로 접근해 주기를 경상남도에 당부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 주봉환 의원은 정부의 대기오염 저감 정책 일환으로 추진했던 노후 건설기계 엔진을 교체하는 지원 사업이 관련 취득세 신고 안내 부족으로 도민이 떠안게 된 세금 부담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경남도의 개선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 김순택 의원은 도민의 일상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대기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짚어보고 도민들이 쾌적한 대기 환경 속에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대기 환경 분야 교류 협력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 박준 의원은 경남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공공기관이 지역 상점을 우선적으로 이용함으로써 기대할 수 있는 효과를 설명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공공기관 물품 구매 정책 개선 등의 구체적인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교육위원회 이시영 의원은 중증 장애인들이 공휴일에도 안정적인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장애인 활동 지원 제도의 운영 문제를 짚어보며 공휴일 근무활동 지원사 대체 휴무 제공 등의 대책 마련을 경남도에 촉구했습니다. 다음은 각 상임위원회 소식입니다. 일곱 개의 상임위원회는 일월 칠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위원회별 조례안 등 일반 안건을 심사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에서는 지역 소멸 대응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과 사법부의 신속하고 공정한 판결 촉구 건의안을 의결했으며 제사백이십일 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회기 전체 의사 일정을 협의하고 이천이십오 년 의원 연구단체 연구활동 계획을 심사했습니다. 이어진 의회사무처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에서는 도민과의 소통 강화, 민생중심 의정활동 추진과 적극적인 예산심사 지원으로 의회 재정 권한 강화 등 열여섯 개 중점 추진 시책에 대해 보고받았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에서는 도민들의 가계통신비 부담과 차량 구입 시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경상남도 공공 와이파이 제공 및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과 경상남도 지역개발기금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세 건의 조례안 심사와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부서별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특히 자치경찰위원회 업무 보고에서 의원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의 속도 제한 시간제 운용 시범사업 도입을 촉구했고, 글로컬 대학 실행 계획과 관련해 우려를 표하며 도립 거창 남해대학의 존폐 보장 의지를 표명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육위원회에서는 평생교육에 대한 교육감 책무를 명시함으로써 평생교육 활성화 및 지역주민의 평생학습 기회 확대에 이바지하고자 제정하는 경상남도 교육청 평생교육 활성화 조례안 등 세 건의 조례안을 심사하고 이천이십오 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에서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 도입과 관련해 교육 역사상 매우 획기적인 변화이지만 많은 논란이 발생하고 있고 학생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적극적인 소통과 교육청의 각별한 주의를 요청하는 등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농해양수산위원회에서는 경남의 농업과학기술 보급 전달 체계를 효율화하기 위한 경상남도 농업과학기술정보서비스의 제공 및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안 등 두 건의 조례안과 청년 창업 농후계농 영농 정착 지원사업 예산 소진 사태 해결을 촉구하기 위한 대정부 건의안을 심사했으며, 기후변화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는 농축산업의 대응 전략 마련과 해양 쓰레기의 심각성을 해결하기 위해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 도입 및 지속 가능한 어촌 조성을 위한 경남도의 다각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에서는 인공조명으로 인한 빛공해를 효과적으로 방지하기 위한 경상남도 인공조명에 의한 빛공해 방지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다섯 건의 조례안과 석탄화력발전소 폐지 지역의 정의로운 전환 특별지구 지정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안을 심사했으며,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통해 경남의 주요 산업인 조선, 반도체, 자동차 등이 글로벌 무역 환경 변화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조선 산업의 강점을 살리면서 자동차와 반도체 산업의 전환과 지원 방안을 강화해야 하며, 중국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에 대한 선제적 지원과 피해 최소화 대책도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에서는 무단 방치돼 통행을 방해하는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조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경상남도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안전 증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두 건의 조례안을 심사하고, 지난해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부진기관으로 선정돼 경영 개선 명령을 받은 경남개발공사에 대해 이행계획과 향후 절차에 대해 질의하고 철저한 명령 이행을 통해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공기업으로 거듭나길 당부했습니다. 문화복지위원회에서는 양육 여건 개선으로 출산 양육 친화환경 조성에 이바지하고자 자녀 수에 따른 차등 지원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경상남도 다자녀 가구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다섯 개의 조례안을 심사하고 경상남도 출연기관인 경남관광재단이 창원 컨벤션센터 수탁 운영 과정에 노동자 고용관리감독이 미흡했다는 질타와 함께 비정규직 노동자 관리 체계에 깊이 있는 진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경남도의 철저한 진상 파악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제사백이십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산회 후 이어진 지역 소멸 대응 특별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임 결과 조영재 위원이 위원장으로, 정쌍학 위원이 부위원장으로 선임됐으며 위원장으로 선임된 조영재 의원은 지역 소멸은 단순히 인구 감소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의 지속 가능성과 미래를 좌우하는 중대한 과제라며 경남의 모든 시군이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마련하고 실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경남 부산 행정통합특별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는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임 결과 허용복 위원이 위원장으로, 우기수 위원이 부위원장으로 선임됐으며 위원장으로 선임된 허용복 의원은 현재 대구 경북권, 충남, 충북, 대전, 세종권 등 전국적으로 광역단체 간 지역 통합을 통한 경쟁력 강화가 중요한 의제라며 경남 부산 행정통합 또한 도민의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번 특위활동을 통해 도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종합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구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사백이십 회 임시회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경남도 의회는 도민 여러분과 함께 신뢰받는 민생의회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